안녕. 어제 너무 더워서 오늘은 코트를 입고 나왔어. 패딩은 못 입겠어.
칠 도야, 칠 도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어디였어?
너 혼자 나왔어.
오빠 그거 안 입었어요?
뭐?
외투?
응. 추울려나?
지금 저도 안 입고 싶은데 혹시 몰라서 가져오긴 했는데. 아, 이게 애매해.
십 도까지 올라간대.
이게 날씨가 패딩을 입기에는 좀.
근데 내 생각에 저녁에는 추울 것 같은데 저녁 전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.
오늘 저녁에도 삼 도밖에 안 해.
아, 한번 한번.
아, 나도 코트를 갖고 올 걸.
너무 배가 고파서 힘이 없어요. 우리 소세지 하나 먹으면서 걸어갈래?
친구들은 저기서 오고 있고.
아, 맛있겠다. 와.
하나씩 먹어.
这红色的是原味的吗？原味的两个吧。五块钱。
우민이 형 받아주세요.
이거 찍은 찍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역시 잘 알아, 송이. 그 포인트를.
뭐 신기하네, 맛이?
어?
맛있다.
아, 이거 말고 그 톡 터지는 게 더 맛있는 거.
그러니까 그게 맛있는데. 자, 다 먹어. 식당에서 뵙겠습니다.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다.
아, 아 다이어트를 위해서?
다이어트를 위해서.
죽을 파는데?
진짜 너무해.
빵!
여기서 먹고 갈까 그냥?
여기서 그냥 먹고
응. 이거 내가 엄청 좋아하는 건데 감자 mashed potato 같은 거야.
생긴 건 똑같은데 우리나라?
먼저 드셔보세요.
먹어 먹어. 아니 뭐 하나씩 먹으면 돼.
네, 하나씩 먹으면 돼요.
음, 음.
달라?
아우츠, 아우츠.
감자는 어때?
맛있지, 당연히. 우리나라는 좀 너무 기름진데 여기 딱 간이 맞아.
어, 이거 맛있다.
맛있지?
아, 이것도 안주.
할지 가시죠. 아, 어제 저녁에 딸기를 먹었는데 와, 딸기 진짜 맛있어. 우리나라 딸기보다 한 두 배는 더 맛있는 것 같아. 크기도 한 두 배 되는 것 같고 가격은 한 삼분의 일 가격이고.
엄청 큰 푸드코트처럼 미식거리가 되어 있거든요. 그곳에서 오늘의 점심을 해결하겠습니다. 어, 언니 홀리랜드 여기 있다. 홀리랜드. 언니 아니면 밥 먹고 이거 사가지고 숙소에 놔두고 가도 되겠다. 음.
와, 왜 이렇게 커?
와, 너무 크다. 뭘 먹어야 될지를 모르겠어. 저 국물류 하나 사올게요.
와, 어. 아, 송이 어디 갔어?
국물류 사온다고? 오!
와, 찾았어, 찾았어.
대박.
막상 가니까 말을 못 하잖아. <laughs> 한국말이 나오던데? 계산 어떻게 해, 계산. 막 물어보니까 어떤 사람이 여기서 사는 거라고 알려줬어.
한국인이?
아니요.
아니 그러니까 내가 없어도 다 할 수 있어. 날 부르지 않고도.
그냥 몰리면 어떻게든 살아가는 거지.
그래, 당연히.
그, 그 사람이 나한테 컵까지 필요하냐고 다 물어봐 주시더라고.
그거 어떻게 알아들었어, 너는?
코프, 코프 막 이러길래.
아,
나 지금 뭐지? 오리 선지탕 하나 시키고 왔어. 아예 못 먹어요?
별로 안 좋아하지?
근데 그럼 선지를 안 먹고 국물만 먹고.
그래, 그 정말 좋아.
짠.
와, 진짜 시원하다.
아, 살겠다, 진짜. 와.
음. 이거 어때?
이거, 이거 맛있네.
이게 여기서 제일 유명한 거.
개인적으로, 개인적으로 맛있는 것 같아.
음, 맛있다.
이거 진짜 너무 아깝다.
맞아.
비둘기 갈매기 주면 안 돼? 아니,
괜히 갈매기 막 모여들면 어떻게
네,
아니.
공격하는 거 아니야? 어, 이거 약간 잘 나오는데, 얼굴이?
아, 맥주 마시니까 졸려. 네, 형 이거 쭉 들어가요.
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동관제라는 곳에 왔습니다.
예.
유명한 베이글 샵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습니다. 들어가 보시죠. 아, 매장이 좀 좁고요. 사람이 많아요. 오케이 베이글에서 산 베이글. 오케이 베이글에서 만난 한국인들. <laughs>
음, 우리는 설탕 안 넣었다.
음, 진짜 고소하다. 자스민이 더 맛있다. 향긋해서.
일. 오,
그지? 역시 시그니처인 이유가 있어. 어, 이거 맛있다.
맛있네.
소세지 하나 먹고 싶다. 갑자기 소세지가 먹고 싶다. 아,
어, 빵도 먹고 밀크티도 마시고 너무 좋네.
<coughs> 신기한 소세지다. 螺蛳粉烤肠. 이게 뭐냐면 다슬기로 만든 국수가 있어. 그 맛이 나는 소세지라.
아, 그래서 먹을 거야?
몰라. 신기하다. 谢谢.
아, 냄새 이상해.
이거 이상한 냄새 거야, 원래.
아, 나 안 먹을래.
이거 중국의 螺蛳粉이라는 엄청 냄새가 안 좋은 라면 같은 게 있거든요. 근데 맛은 엄청 좋단 말이에요. 그걸로 만든 소시지라고 합니다.
같이 먹으면 되지?
음, 약간 매워. Try try. 맛있다 이거.
맛있다고요?
맛은 있다. 근데 향이 좀 그렇구나.
무슨 콤콤한 난 이게 싫어.
난 콤콤한 냄새 전혀 모르겠어.
이걸 모르겠다고? 형, 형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알죠?
근데 나는 엄청 심하진 않아.
나 완전 맛있어.
매콤한 콩 먹는 느낌?
매운 고추, 豆角 같은 것도 들어있고 로스가 들어있어요.
어? 시음 된다, 시음. 나도 조금만. 진짜 조금만. 입 안 나오게 조금만. 됐다. 이건 뭔데?
복숭아 우롱차.
어, 정신없어.
味道.
미쳐. 잠깐 들어갔다가 이렇게
봐봐.
<laughs> 쇼핑.
아, 그러네. 귀엽네.
뭐 좀 더 사면 더 준다고 결국에는 더 주는 걸 받으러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뭔가 껴주면 사게 된다니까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웃기다. 그냥 티 잠깐 구경하러 들어갔는데 <laughs> 이렇게. 자, 이제 우리는 성해광장으로 가볼까?
와, 예쁘다.
와, 추워.
사람이 너무 많아, 근데.
그 사람이 갈매기를 보러 온 건지 갈매기가 사람을 보러 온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갈매기 먹이 같은 소세지를 파는데 저희는 아까 먹다 남은 소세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갈매기한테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너무 무서워. 똥 맞을 것 같아요.
자, 요거를 한번 갈매기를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
해봐, 해봐. 오! 조금씩 먹고 간다. 오, 왕건이. 어, 너무 무서워. 무서워!
어, 왜 안 가져가?
어떻게 가져가?
어? 좀 앞으로 갈까?
너무 와, 가져갔다. 네 명이서 딱 탈 수 있네.
어, 여기, 여기, 여기 같은데.
어, 이거 사, 사자.
아, 이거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
아, 무서워.
아!
언니, 언니 운다.
오, 뭐야, 바로 와.
와, 와, 와.
아, 이거 너무, 너무 약하다, 이거.
이거 애기들 거야, 애기들 거.
애기들 타는 거야.
오!
오, 무서워.
근데 보면 내려가는 구간이 없어, 그쵸?
내려가는 게 없어. 여기 살짝 있다, 살짝.
아니, 내가 보기엔 저게 진짜야.
뭐야, 저게 제일
저거는 무슨 저기다.
저게 진짜야, 저게.
무서울 것 같아.
근데 그 사람이 없어.
두 명씩, 두 명씩. <laughs> 아, 저기 타겟이잖아.
날라온 거 없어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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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깐만! 어! 아! 아, 안 돼, 안 돼. 이거 이상해. 잠깐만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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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이거 튕겨나갈 것 같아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이씨. 어. 속도, 속도, 제발, 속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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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. 속도, 속도, 제발, 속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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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. 아, 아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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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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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생각보다.
무섭잖아.
아, 이거 잠깐만.
언니한테 거짓말했네, 우리.
어, 이거.
어. 와. 와우. 어, 눈물 나. 와.
이게 뭔가요?